이런 유리식 계산할 때 분모보다 분자가 차수가 더 크거나 같으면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서 간단히 한 다음에 풀어야 돼요. 여기서 이 분자 x세제곱을 이것으로 나눌 때는 곱셈 공식을 떠올려 보세요. x세제곱 플러스 1은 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. 이거 부호를 따르고 1차와 2차에 여기가 부호가 다르죠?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반대로 x 마이너스 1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요. 관찰해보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들어가 있는 건 얘죠. 그러니 이 세제곱을 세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 더하기 1 해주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니까 계산을 더 진행할 수 있어요. 자, 복제, 여기 플러스 1, 분모가 이거잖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했을 때 약분하고 2 남고 이게 더하기 이것분의 1이 남죠. 그 옆에도 이것은 여기 있죠. 그러니까 x 세제곱 플러스 1이라고 하고 빼기 1이라고 하면 자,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건 앞에 마이너스 있죠. 마이너스 1 이렇게 이렇게 뒤에 마이너스 2x가 있어서 자, 이제 보면은 x-1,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없어지고 x와 x는 뒤에 마이너스 2x랑 사라져요. 그러면 이거 두 개만 통분하면 되겠네요. 이걸 통분할 때 분모끼리 곱하는데 이것도 곱셈 공식이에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x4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입니다. 이런 분모 이렇게 되고 분자는 이것 빼기 이것이죠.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뒤에 이거 전부가 부호 바뀌어야 돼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 그러면 분자는 마이너스 2x만 남아요. 정리 끝.